명심보감 셋째 시간 13페이지입니다. 경행록의 왈 은의를 광시하라. 인생하처 불상봉이랴. 수원을 막결하라. 노봉협처면 난회피니라. 경행록에 이르기를 은혜와 의를 널리 베풀어라. 아니면 시행하라. 은혜와 정의를 널리 베풀어라. 인생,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처, 어느 곳에서인들 서로 만나지 아니하랴. 이 얘기는 서로 만나게 될 것이다. 수원을 막결하라. 원수를 또 원한을 맺지 말아라. 원수를 맺지도 말고 원한도 맺지 말아라. 이 뜻이에요. 왜냐하면 노봉협처면 길 가다가 협처, 좁은 곳에서 만나면 난 회피니라. 회피하기 어렵다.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난다고 하는데 여기도 노봉협처면 난 회피니라. 길 가다가 좁은 곳에서 만나면 회피하기가 어렵다. 여기 어려울 난자 하나 잠깐 볼게요. 이 어려울 난자는 왼쪽에 있는 글자는 진흙 근자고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새추자예요. 이 새추자는 꼬리가 짧은 새를 새추를 쓰고 꼬리가 긴 새는 새조자를 쓰는데 진흙에 꼬리 짧은 새가 진흙에 빠졌어요. 죽을 수도 있죠. 날개가 이렇게 진흙이 묻으면 무거워져 갖고 죽을 수도 있는 아주 그렇게 아주 위험한 상황이란 뜻이에요. 난처한 상황이다. 그래서 어려울 난자가 됐고 돌회자 네모 두 개는 한자에는 동그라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쓰기 전에는 이렇게 새겼거든요. 글자를 새겨서 동그라미를 새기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네모로 다 바꿔서 새겼기 때문에 동글동글 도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예요. 넘어갑니다. 장자와 어와 선자도 아역 선지하고 어와 악자도 아역 선지하라. 여기서 어조사 어자, 이 어조사 어자는 누구누구에게 아니면 어디 어디에 이렇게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람이니까 나에게 선하게 하는 자에게도 아역 선지하고 나도 역시 선지 그에게 선하게 하고, 여기 선지할 때 그 지자, 어조사 지자는 대명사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앞에 누구, 나에게 착하게 하는 자, 그 소리죠. 나에게 착하게 하는 자에게도 나 역시 그에게 착하게 하고, 어아 악자도 나에게 악하게 하는 자에게도 아역선지, 그런 사람, 나쁘게 하는 사람에게도 나는 또 역시 그에게도 선하게 대해준다. 왜냐하면 아기 어인에 내가 이미 기자, 이미 기자는 과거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미 어인, 사람 인자가 문장에 나오면 대부분이 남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내가 이미 과거에 남에게 무악, 악하게 한 일이 없다면 인능 어아에 남들이 나에 대해서 나에게 무악재인저 악하게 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남들도 나에게 악하게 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지금 장자 같은 경우는 예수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나에게 착하게 하는 사람에게도 착하게 하고 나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에게도 착하게 한다. 어떻게 보면은 나에게 착하게 하는 사람한테 착하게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나쁘게 하는 사람한테 나쁘게 한다면 뭐 다를 바가 뭐 있냐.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어라 해서 나쁘게 하는 사람에게도 좋게 하라고 하는데, 공자 같은 경우에는 또 달랐어요. 공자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한테는 거기에 맞게 나쁘게 대해주고 거기에 상응하는 나쁘게 대해주고 나에게 좋게 하는 사람한테는 좋게 해라. 왜냐하면 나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에게도 좋게 한다면 나에게 좋게 대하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차등을 두어서 잘해줄 것인가. 그러면서 나쁘게 나한테 악하게 해오는 사람한테는 법대로 거기에 맞게 하라고, 그게 바로 정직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맞는지 어느 것을 따를지는 알아서 하십시오. 넘어갑니다. 동학성제 수훈의 왈 일일 행선이면 복수 미지나 화자 원의요. 일일 행악이면 화수 미지나 복자 원의니. 문장 구조가 같아요. 일일 행선, 하루 동안에 선을 행하면 당장 복을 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고 있던 재앙이 멀어진다. 그리고 내가 지금 나쁜 짓을 하면 당장 벼락 맞거나 벌을 받거나 그건 아니지만 다가오고 있던 나의 어떤 복이 일어나지 않고 멀어진다. 뭐 이런 뜻이에요. 일일 행선이면 하루 동안 선을 행하면 복이 비록 미지 이르르지는 않지만 재앙은 저절로 멀어질 것이고, 일일 행악이면 하루 동안에 악을 행하면 화수 미지나 재앙이 비록 이르르지는 않지만 당장 일어나지는 않지만 복은 저절로 멀게 되는 것이니, 행선지인은 선을 행하는 사람은, 여기 어조사 지자가 뭐뭐 하는 이렇게 관형격으로 쓰였고, 선을 행하는 사람은 여 춘원지초하여, 여 마치 뭐뭐와 같아서, 여 마치 춘원지초 봄 동산의 풀, 여기 어조사 지자는 뭐뭐의 의라는 관형격으로 쓰였어요. 봄 동산의 풀과 같아서 불견기장이라도, 불견 보이지 않아요. 뭐가? 기장, 그 자라나는 것, 자라나는 풀이 자라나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일류소증하고 날마다 증가되는 바, 자라나는 바가 있고, 안 보이지만 자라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행악지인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기도 똑같이 지자가 뭐뭐 하는으로 쓰였어요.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마도지석 갈마자, 악을 행하는 사람은 마치 칼을 가는 돌멩이와 같아서, 여기도 지자가 뭐뭐 하는 칼을 가는 돌멩이와 같아서, 쇳돌 있죠. 쇳돌. 옛날에 보면은 칼 가는 돌, 쇳돌. 칼을 가는 돌과 같아서 불견기소원이라도 그 이렇게 줄어드는 바가, 그 달아지는 바가 보이지는 않지만 일류소휴니라. 이 휴는 이지러질 휴자, 이렇게 찌그러든다, 이렇게 이지러든다, 구겨진다 이런 뜻인데, 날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람이 빠지듯이 줄어드는 바가 있다, 그 뜻입니다. 해석만 합니다. 동학성제 수훈에 이르기를 하루 동안 선을 행하면 복이 비록 당장 이르르지는 않지만 재앙은 저절로 멀어지고, 일일 행악이면 하루 동안 악을 행하면 재앙이 비록 당장 이르르지는 않지만 복은 저절로 멀어지는 것이니, 선을 행하는 사람은 마치 봄 동산의 풀과 같아서 그 자라나는 것이 보이지는 않아도 날마다 증가되는 바가 있고, 행악지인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마치 칼을 가는 돌멩이와 같아서 그 줄어드는 바가 보이지는 않아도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이지러지는 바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복을 받고 벌을 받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뭐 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믿음을 갖고 있어야지 나쁜 마음이 들고 나쁜 행동을 하려고 할 때도 멈칫하고 멈출 수가 있겠죠. 마지막 줄, 자왈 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견선, 선을 보면 여불급, 급자는 도착하다, 이르르다, 이르르지 못할 듯이 하고 저기까지 못 가면 어떡하지? 저기까지 못 가면 어떻게 하지? 그런 생각이 든다면 더 부지런히 가겠죠. 그런 것처럼 목마르듯이 못 갈까봐 애를 태우면서 부지런히 가란 이야기예요. 선에 대해서는. 그리고 견불선, 이번에는 불선은 악이라고 했어요. 악을 보면 여탐탕하라. 마치 더듬을 탐. 뭘 더듬어? 끓는 물을. 끓는 물을 더듬는 것처럼 그렇게 해라. 그 얘기는 불선에 대해서는 끓는 물이 있으면 우리가 피해가잖아요. 피해가고 혹시라도 닿았으면 아 뜨거워 하고 팍 떨어져 나가고 그런 것처럼 불선을 봤을 때는, 악을 봤을 때는 끓는 물을 가까이 하기 싫어하는 것처럼 그렇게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개선편을 세 번에 걸쳐서 다 끝냈습니다. <laughs> 질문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거 묻기 없기 끝.